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50장, 찬송가 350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은 영혼 살릴 것일세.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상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죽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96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큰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나오시면서 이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시간에 그래도 해가 좀 뜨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많이 깜깜한 것 같습니다. 아직 이렇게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은 이 새벽에 또 조용한 거리를 지나서 또 이곳으로 나오신, 그리고 각자 또 계신 자리에서 또 먼 거리라서 또 원거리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온라인으로 또 참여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그 발걸음, 그 모든 발걸음들을 응원하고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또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순간에도 이 토론토라는 도시는 또 분주하게 또 하루를 시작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여러분은 또 저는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또 집으로 이렇게 출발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또 마음 깊은 곳에서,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오늘 하루를 버틸 힘을 또 얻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사실 여러분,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이 따르는 기준을 이해하지 못하기도 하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 말씀 따라 정직하려 할 때 오히려 또 손해를 볼 때도 있고, 또 나에게 또 심하게 하거나 또 어렵게 하는 사람을 사랑으로 품으려 할 때 되려 또 약해 보인다, 또 사람이 왜 그렇게 또 유약하냐, 그런 말을 듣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요즘 세상에 왜 이렇게 꽉 막혀 있냐라는 말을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기도 합니다. 너무 고리타분하다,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또 서로 상처를 주는 말이 또 오고 갈 때 우리의 마음이 또 흔들리기도 합니다. 또 바울이 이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을 향한 그 비난의 목소리가 있었던 겁니다. 바울이 편지에서는, 사도 바울이, 우리 바울 선생님이 편지에서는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하면서 정작 만나면 소심하다. 그리고 말도 서툰 것 같고 또 웅변술, 그러니까 말하는 skill, speaking 기술이 좀 별로 없는 것 같다. 저 사람이 어떻게 사도일 수가 있나. 바울의 그 온유한 성품이 나약함으로, 그리고 바울의 그 신중한 성격이 우유부단함으로 이렇게 뒤집힌 거예요.
바울은 사람들의 기대와 비교 속에서 자신이 작아 보일 때가 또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통해 봤을 때는 너무나 또 위대한 사도 바울이지만 이런 일이 또 생기고 나니까 바울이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세상의 무기와 세상의 방식으로 자신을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믿음을 지키려 할 때, 아니면 직장에서 내가 말씀을 따라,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양심을 따라 어떤 것을 결정하려고 할 때 주변의 말과 시선이 때때로 우리의 결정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선한 의도로 하나님 말씀 따라 했는데 왜 이렇게 나는 오해를 받아야만 할까 하는 서운함과 분노가 우리 마음 가운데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또 펼쳐서 살펴본 고린도후서 10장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 같이 또 찬양한 것처럼요. 싸워야 할 때가 분명히 있지만 세상과 같은 방식으로 싸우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줍니다. 세상은 힘과 또 말로 어떤 기술 같은 것으로 상대를 꺾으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진리를 세우고 생명을 살리는데 힘써야 합니다. 그런 싸움을 해야 됩니다. 살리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꺾고 짓누르고 상대방을 완전히 또 말살시키는 그런 싸움을 해야 한다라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울이 경험했던 싸움은 단순한 말싸움이나 이미지를 얻기 위한 그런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지키기 위한 영적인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의 방식으로 대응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싸움이 필요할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또 배워야 하고, 그리고 그 싸움은 세상의 방식과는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바울이 보여준 싸움의 길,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함께 찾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고백한 이 싸움의 본질을 먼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또 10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여기서 바울이 아주 중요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육신을 입고 살아가지만 육신의 방식으로 싸우지 않는다.
여러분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육신의 방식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바로 세상의 방식입니다. 힘으로 누르고 말로 이기려 하고 또 정치적으로 움직이며 상대를 어떻게든 제압하고 꺾으려고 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싸움은 사람을 꺾는 싸움이 아니라 진리를 지키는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어떤 무기를 가지고 싸움에 임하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무기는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강력이다. 예전 성경에는 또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다. 견고한 진이란 무엇입니까? 견고한 진. 하나님을 대적하며 높아진 모든 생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로막는 우리 안에 모든 교만, 사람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신앙과 그리고 거짓된 또 논리입니다. 그 강력한 진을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의 설득력이나 어떤 우리의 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그것을 할 수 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싸워야 될 대상, 그러니까 그 사람을, 내가 싸워야 될 그 사람을 적으로 생각합니다. 나를 힘들게 한 상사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내 신앙을 비웃고 있는 또 친구나 가족이 될 수도 있겠고요. 나를 또 오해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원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싸움 방식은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고. 사람을 넘어선 그 사람 뒤에 있는 거짓과 두려움, 불신앙, 그리고 교만과 싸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또 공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바울은 싸움의 대상에 따라서 그리고 태도를 달리했습니다. 또 악의적으로 진리를, 우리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는 사람에게는 바울은 정말 단호했습니다. 그러나 그 거짓에 미혹되어서 흔들리는 성도들에게는 바울이 정말 온유했습니다. 싸움의 목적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싸움의 방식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좀 더 세게 나가야, 좀 더 강하게 해야 이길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의 말에 이렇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웁니다. 우리는 사랑을 잃지 않으면서도 거짓에 맞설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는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권위에 대한 문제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또 고린도 교회는 사람의 겉모습으로 또 권위를 판단하기도 했습니다. 또 학문이 많아야, 또 재주가 많아야, 말재주가 뛰어나야, 그리고 지위가 높거나 또 돈이 많아야 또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달랐습니다. 바울은 스스로 권위를 과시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권위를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그 권위를요. 왜냐하면 바울은 바울에게 주어진 그 교회 안에서의 권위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권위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권위에 대한 내용은, 바울이 권위를 소중하게 생각했다라는 그 내용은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교훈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권위, 또 직장에서 리더의 권위, 그리고 교회에서 또 질서와 권위가 있습니다. 이 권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권위에 대해서 특별히 교회 안에서 종종 그 두 극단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권위를 남용하거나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라고 맡겨주신 그 권위를 남용하거나 아니면 그 권위를 아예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분명히 교회 질서를 세우라고 권위를 주셨는데 그것을 아예 버려버리거나 이 두 극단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남용하면 사람을 상처 입히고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교회의 질서를 세우라고 맡겨주신 그 권위를 사용하지 않고 포기해버리면 교회 안에 질서가 사라지고 또 혼란이 생깁니다. 바울처럼 사랑으로, 섬김으로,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께서 주신 기준으로 교회 안에서 권위를 세워나가고 질서를 세워나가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주제는 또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랑할 것이 참 많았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영역 안에서만 자랑했습니다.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그 사도로 부름받은 것, 그것을 너무나 감사했지만 다른 사람의 사역을 가로채거나 아니면 자신의 이름을 앞에 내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자기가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이 확장되고 하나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역에 내 이름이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잘 되어져 나가는 것, 복음이 확장되는 것, 그것에 바울은 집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또 우리의 자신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지금 어디를 향해 있을까요? 직장에서의 또 성과에 향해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인정에 향해 있습니까? 아니면 SNS에 또 좋아요 많이 받는 그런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내 삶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이 우리의 자랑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랑의 방향을 바꾸게 되면요, 영적 싸움의 이유도 달라지게 됩니다. 내 이미지나 체면을 지키려는 그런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지키려는 싸움을 우리는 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바라는 싸움으로 우리의 싸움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싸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바울의 이야기를 이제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겪는 싸움은 단순히 옛날에 그 시대에 바울 시대에 그 초대교회에만 있었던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부딪히는 수많은 갈등과 다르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살려다가 오해를 받을 때, 믿음을 지키려다 또 냉소를 맞이할 때, 진리를 붙들고 서려다가 세상을 통해 조롱을 받을 때 우리는 쉽게 사람을 향해 분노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때 우리의 분노를 멈추게 합니다. 싸움의 표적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거짓과 교만, 두려움이라는 것, 우리가 그것과 싸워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바울은 우리는 육신을 입고 살지만 육신의 방법으로 싸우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눈앞에 있는 그 사람, 자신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지식을 가로막고 있는 생각, 교만한 주장, 거짓된 두려움이 견고한 요새처럼, 그 진처럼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상대를 무너뜨리는 대신 그 사람을 거꾸로 뜨리고 그 사람을 짓누르고 그 사람을 꺾는 대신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요새를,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자 했습니다. 우리 또한 여러 가지 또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을 때, 감정이 올라올 때 잠시 멈추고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대적해야 될 것은 내 앞에 서 있는 이 사람인가, 아니면 내 마음속에, 그리고 아니면 이 사람 속에 자리 잡은 두려움과 상처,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생각인가. 이렇게 우리의 시선을 바꿀 때 우리의 싸움은 달라질 것입니다. 분노가 아닌 분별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별은 우리를 하나님의 무기로 이끕니다. 우리의 말솜씨나 권력이나 우리의 정치적 계산이나 우리가 가진 어떠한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 그리고 복음의 진리가 우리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지켜내려던 힘겨운 그런 싸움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싸움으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분별만으로는 또 충분하지 않겠죠. 우리는 그래서 싸움의 태도를, 영적 싸움의 태도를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언제나 이 두 가지를 함께 붙들었는데요. 미혹되어 흔들리는 이들에게는 인내와 온유로 바울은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의도적으로 왜곡하거나 공동체를 해치는 그런 거짓에는 바울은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은혜와 진리를 동시에 붙든 것입니다. 여러분, 온유함을 착함으로, 약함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온유함은 사랑을 잃지 않는 강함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공격적일 필요가 없지만 결코 또 흐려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도 상처 입은 영혼을 정죄하기보다 또 품어야 하지만 복음을 무너뜨리는 거짓에는 분명히 여기까지다라는 그 경계선을 확실하게 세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싸움의 이유를 또 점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는가? 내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인가? 주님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인가? 과연 나는 무엇을 자랑하기 위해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인가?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것을 엄청나게 기뻐했지만 자신의 영향력이나 명예를 확장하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늘 주님 안에서만 자랑하겠다라는 고백으로 싸움의 중심을 지켜나갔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떻게든 다른 사람을 누르고 그렇게 누르려고 승리의 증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러한 싸움이 아니라 이미 주님이 이루신 승리를 세상 앞에 드러내는 싸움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서 주님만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싸움이 시작되는 순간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비교나 두려움 같은 것이 모두 사라지고 감사와 담대함이 자리 잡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이 세 가지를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먼저 싸움의 대상을 바꾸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거짓된 생각과 두려움을 겨냥해서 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을 지배하는 그 목소리를 말씀으로 붙드셔서 다시 세우는데 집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는 싸움의 태도를 새롭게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랑을 잃지 않되 복음을 지키기 위해 선을 긋는 용기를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흔들린 영혼을 품되 거짓에는 단호히 서는 우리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영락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항상 싸움의 이유를 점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내 명예와 자존심, 내 체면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승리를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랑의 무게를 내려놓고 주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으로 싸움을 시작할 때 우리는 제대로 된 영적 싸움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또 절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기를 들고 그 싸움에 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잃지 않으면서도 사랑을 놓지 않는 싸움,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그 싸움이 또 승리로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싸움의 방향과 태도를 기억하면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거짓과 두려움을 향해 단호하게 싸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하지만 진리를 지키는 담대함을 주시고 오직 주님만 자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 붙잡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회복이 필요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또 간절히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새벽의 시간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믿음의 싸움을 잘 달려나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또 깨닫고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또 품어야 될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품어야 되지만 또 진리에 대해서는 어긋나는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우리의 싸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우리 영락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하고 주님만을 자랑하는 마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으로 우리의 싸움을 다시 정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다투고 싶을 때, 사람을 적으로 오해할 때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거짓과 두려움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온유함 속에서도 진리를 잃지 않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자랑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만 머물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드린 기도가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각 가정과 교회, 직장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